마음학, 예수님 마음 회복학, 일반 상담학적으로, 세상 상담학적으로 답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예수님의 마음학입니다. 마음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권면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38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이것이 제일 중요한 계명이다. 39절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 다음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이다. 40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은 이 두 계명에서 나온 것이다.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형벌 받아주심으로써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이신 하나님이 성품을 회복시키셔서 의의 삶을 살도록 의의 병기로 복음에 쓰임받기 위하여 성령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요엘서 2장에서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로 마음으로 숭배하면서 떠나서 마음으로 구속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엘서 2장 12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는 지금이라도 금식하고 울고 애통하며 진심으로 뉘우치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신다. 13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옷을 찢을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좀처럼 화를 내지 않으시고 사랑이 많으셔서 벌하는 것을 마음 아프게 여기는 분이시다. 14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혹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너희를 축복하셔서 너희 하나님께 소제를 드릴 곡식과 전제를 드릴 포도주를 주시는지 누가 알겠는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기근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권면의 메시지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마음이 들어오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일반 상담학적으로, 세상 상담학적으로 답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요소입니다. 메시지 전달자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